야, 너 요즘 피부 어때? 혹시 거울 보면서 어휴, 나도 이제 늙었나? 이런 생각 종종 하지 않아? 솔직히 나도 그렇거든. 거울 볼 때마다 한숨만 나와. 그래서 내가 최근에 피부 노화의 주범이 뭔지 엄청나게 찾아봤어. 진짜 충격적인 사실들을 알아냈지 뭐야. 너한테만 특별히 알려주는 거야. 일단 예전에는 피부 노화가 섬유아세포 때문이라고 다들 생각했잖아. 근데 놀랍게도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멜라닌 세포가 훨씬 더 큰 영향을 준대. 멜라닌 세포는 사십 대 후반부터 서서히 늙기 시작해서 육십 대 넘어가면 완전 급격하게 그 수가 늘어난다는 거야. 늙은 멜라닌 세포가 많아지면 다른 피부 노화 세포들도 덩달아 같이 늘어난대. 완전 도미노 현상인 거지. 그러니까 이제부터라도 멜라닌 세포를 집중적으로 관리해야 하는 거야. 안 그럼 큰일 나. 그리고 식습관. 짠 거랑 단 거 진짜 절대 안 좋아. 짠 음식은 피부 속 콜라겐에서 소중한 수분을 싹 뺏어가서 피부를 푸석푸석하게 하고 건조하게 만들고 탄력까지 떨어뜨린대. 단 음식 많이 먹으면 혈당이 슝 올라가서 활성산소가 몸 안에 엄청 쌓이고, 활성산소는 피부 노화에 완전적인 거 너도 알지. 피부 노화 막으려면 비타민 C랑 비타민 E가 풍부한 음식을 꾸준히 많이 먹어야 해. 예를 들면 딸기, 키위, 파프리카, 브로콜리, 무청, 호박 이런 거. 챙겨 먹기 귀찮더라도 꼭 챙겨 먹자. 자외선. 이건 뭐 두말하면 잔소리지. 피부 질환이랑 노화의 가장 큰 원인. 특히 유월에 자외선이 일 년 중에 제일 강하대. 구름이나 심지어 유리도 뚫고 무자비하게 들어오니까 실내에서도 선크림 꼭 꼼꼼하게 발라야 해. 그리고 야외 활동할 때는 모자 꼭 쓰고 양산도 챙기고 선크림 두세 시간마다 덧바르는 거 잊지 말고 습관처럼 몸에 익혀야 해. 마지막으로 생활 습관도 엄청 중요해. 술은 몸속 수분을 부족하게 만들고 담배는 피부 탄력을 완전히 망가뜨린대. 베개 자국이 아침까지 오래가면 그것도 심각한 피부 노화 신호 중 하나래. 그러니까 우리 오늘부터라도 술 최대한 줄이고 담배는 당연히 끊고 규칙적인 생활 습관 가지도록 노력하자. 우리 모두 함께 노력해서 피부 미인, 피부 미남 꼭 되자고. 파이팅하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해요.